아, 여기는 다 애들 책인가 봐요.
여긴 더해. 책장 더 많아. 어떻게 웬일이야.
아니, 애들 책이 어떻게 이렇게 많아?
야, 얘들은 진짜 똑똑해지겠다. 어, 잠깐만, 이쪽에, 우와! 우와, 누나!
와,
봤죠?
이거는 사기야.
보셨죠?
이거 너무했어.
와! 야, 이게 이렇게.
이거 개인 정원이다. 이렇게 돼도 되는 거야?
개인 못, 개인 못. 아니, 이게 어떻게.
와, 이거 너무 좋다.
아, 저는 여, 여기가 너무 인상적이네. 그냥 여기 있으니까 물만 딱 보이는데 제가 그 물 중심에 물 위에 서 있는 기분이랄까?
네. 네.
와.
아니야, 이거 여름 되면 얼마나 예쁘겠어.
네.
그죠?
아, 누나 말씀처럼 여름 되면 이제 연꽃이 피니까.
여름에 쫙 피죠?
네.
네. 지금 한라산이 좀 안 보이는데 여기서 한라산까지.
저쪽이 좀 희미하게 뒤에가 예, 아침엔 잘 보였는데, 네.
아, 저게, 저거요, 저거요?
네.
야, 한라산이 보여.
오.
아, 저기 쫙 보이네요.
네, 능선 따라서
야, 여기 너무 좋다.
예.
예, 한라산이.
말도 안 돼.
의자도 있고.
아니, 집에서 한라산이 보여.
여기는 어린이들 공간이지만 어른들도 너무 좋아할 만한
네, 네.
옆에 아주 큰 카페가 있더라고요.
네.
무슨 가정집이 카페보다 view가 더 좋고.
이 이 층이 되니까.
이 연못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거를 가장 크게 어?
음, 해달라고.
해달라고 했어요. 네.
예.
이 전체 집에서 가장 길게 뽑은 창이 된 거죠, 여기가.
음. 아.
이 집은 야, 앉으면 일어나기가 싫다.
좀 일어나기가 싫지.
<laughs> 진짜 묘하네.
나도 그래서 그냥, 어, <laughs> 그 여기서 그냥 몇 시간씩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요.
여기서 이렇게 멍 때리고.